현관 앞에 위치해 있고 주방 옆쪽에 위치해 있는 모습을 올려봤습니다. 큰 방에 더블 침대와 옷장 및 화장대 등이 충분히 들어가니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. 중간 방에도 침대와 책상 및 옷장 등이 들어가니 참고하셔도 좋습니다. 작은 방도 넓어서 침대와 책상 및 옷장 등이 충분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메인 욕실이 깨끗하며 욕실의 상단부를 촬영하여 올려놨습니다. 이번엔 메인 욕실의 하단 부위가 잘 보이도록 촬영하여 올려놓아 봤습니다. 주방이 깨끗하며 식탁과 냉장고 자리가 나오고도 좁지가 않아요. 이번엔 주방의 모습을 다른 각도에서 잘 보이도록 촬영하여 올려놓아 봤습니다. 주방의 정면 쪽에서 잘 보이도록 각을 잡아 촬영하여 올려놓아 봤습니다. 베란다 겸 세탁실의 모습이 전체적으로 잘 보이도록 촬영하여 올려놓았습니다. 빌라의 내부를 전체적으로 올수리하여 깨끗하니 직접 답사하셔서 확인해보세요.